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바로와 그 신하들이 내가 하나님께 들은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려고 떠나서 제사를 해야 된다는 걸 얘기했을 때 그들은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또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인지 아닌지 그들이 의심하고 믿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네가 하는 말은 하나님이 하신 말이 아닐 것이다. 라고 모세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또 바로왕한테 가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표적을, 이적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어떤 표적과 이적을 나타내 주셨는가? 모세는 40년 동안 미디안 땅에서 목자로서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지팡이를 항상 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던져라 했더니 지팡이가 뱀으로 변화됐습니다. 꼬리를 잡아라 했더니 또 뱀이 지팡이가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5절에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을 만난 사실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려고 이와 같은 표적과 이적을 나타내 주시고 또 나중에 바로왕 앞에서도 이와 같은 똑같은 일이 이제 벌어지죠. 그 다음에 한 번으로 안 되니까, 즉 모세의 마음에는 아직도 불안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가 내 말을 들어줄까? 안 들어줄 것이다. 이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명하시기를 네 손을 가슴에 집어넣어라, 품에 넣어라, 넣었다 빼라 했더니 문둥병이 들었습니다. 다시 또 넣었다 빼라 했더니 깨끗하게 됐습니다. 이 두 번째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만일 그들이 이것도 못 믿는다면 나일강물을 떠다가 땅에 부어라. 그러면 이 물이 변하여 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이 부르신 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증명을 해주시는데 무엇으로 증명을 하시는가? 이적과 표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임을, 하나님이 쓰시는 자임을 하나님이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증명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셨을 때 그가 성령 받으시고 복음을 전하시기 시작하면서 말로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따르는 표적과 이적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가버나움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셨을 때 귀신이 소리지르면서 경련을 일으키고 사람을 쓰러뜨리고 떠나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가시는 곳곳마다 전도하시고 말씀을 또 전파하시고 그 다음에 귀신 쫓고 병 고치는 이적이 있었습니다. 즉 전도하는 것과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것과 병 고치는 사역을 가는 곳곳마다 항상 하셨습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 많은 이적과 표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라면, 하나님이 쓰시는 자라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사업을 하면서 표적과 이적이 따르고, 자식을 키우면서 많은 이적과 표적이 따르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증명해 주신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부르시고 마지막 승천하시기 직전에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라고 성경은 마가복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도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과 이적으로 예수의 복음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가 예수의 제자요 증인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이 부르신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표적을 통해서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자임을 증명해 주시는 것처럼 모세 본인에게도 증명해 주시고 바로 앞에서도 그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임을 나타내 주신 것처럼 예수님도 동일하시고 제자들도 동일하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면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내게 이적과 표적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 하나님이 부르신 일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맞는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내 뜻을 이루려고 열심히 낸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없이 내 열정으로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면 하나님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직장 일이건 하나님의 일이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사업을 하는 것도 그렇고 자녀를 키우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는 겸손함과 깨어있는 영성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기도 많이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일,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일을 해야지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모세에게 이런 이적과 표적을 나타내 주시고 예수님께도 놀라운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고 제자들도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그가 하나님의 제자임을, 예수의 증인임을 증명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인도하심대로 순종해서 행할 때 하나님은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많은 이적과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종임을, 하나님의 사람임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꾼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나는 어디로 가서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겸손한 기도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잘 분별을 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해서 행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어려울 때 사업을 도우시고 자녀를 도우시고 교회를 도우시고 내 기도에 응답을 주셔서 아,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 일을 도우시는구나, 나도 알고 가족도 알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가 하는 일을 통해서 분명히 눈으로 보고 체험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많은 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요 모든 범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